세계문화축제 어울림 한마당이라고 저희가 여름방학 때 한번 체험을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 아이가 참여도 좋아하고 잘했었던 기억에 다시 한번 또 오게 됐습니다.
세계 시민 문화 센터에서 그 문화 체험한다 그래서 다문화 체험한다 그래서 참여하게 됐어요.
오늘날 우리는 지구촌의 일원으로서 다양한 문화와 소통하고 또 각국의 전통과 가치를 이해하며 함께 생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시대의 인재로 성장하기 위해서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고 수용하며 세계 시민으로서의 역량을 갖추기를 기대합니다.
캐나다 전통 의상 한번 알려볼게요. 자, 여기 보세요. <laughs> 이름 뭐예요? 예, 에스키모예요. 에스키모는 날고기 먹는 사람 뜻이에요. 고기 먹고 후에 남는 거 동물 가죽하고 모피하고 옷이가 많아요.
우리 수업 통해서 옷 입어보면서 애들한테 그 나라 문화에 대해 또 알아보고 문화의 다양성은 알아보고 또 존중하는 태도를 이렇게 갖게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잘했어. 자, 하자. 너무 잘했어요. 자, 손 넣고 이쪽으로도 손 넣어요. 네. 어때요? 멋지죠? 예, 여기서 보면은 옷이 엄청 길어요. 근데 우리 겨울 때 입는 거 롱패딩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이런 친구들 많이 와요. 우리 친구들은 어때요? 이 놀이 쉬워 보여요? 어려워 보여요?
어려워 보여요.
여기 놀이하는 것도 많고 그리고 활동할 수 있는 체험하는 것도 많아가지고 좋아요.
뭔가 이 옷이 한국의 옷과는 뭐 많이 다른 그런 느낌 때문에 신기한 느낌이 있었던 것 같고 이 옷을 입어가지고 다른 나라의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은 가족이 다 모여서 가족 체험으로 이루어지고요. 커피 껍질을 이용해서 액자를 만드는 체험입니다. 지금 세계 시민교육센터에서는 세계 문화 체험도 하고 있지만 세계 시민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그 세계 시민교육 주제 안에는 기후위기에 대해서 극복하는 교육 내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게 환경 오염이 될 수 있는 재료인데 이렇게 해서 예쁜 액자가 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또 가족들이랑 같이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배운 거를 토대로 가정에서도 조금 커피 찌꺼기나 이런 것들, 다른 쓰레기 같은 것들을 조금 재활용하거나 업사이클링 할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얘기해보고 실천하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만들었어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2024 세계문화축제 어울림 한마당을 시작하겠습니다.
꿈을 꾸는 한 마리 작은 새.
다음은 강은희 교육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굉장히 다양한 국가에서 온 학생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구교육청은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체험기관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계 문화를 경험하고 다른 나라를 잘 이해하고 그러면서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확고하게 가지면서 세계 시민으로 또 대한민국 훌륭한 국민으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전반적으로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또 이제 글로벌한 그런 인식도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 또 특별히 또 이제 휴일에 가족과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 가지게 되어서 가족의 소중함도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문화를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그 많은 다양한 체험들이 있었는데 아이들과 함께 하니까 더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계문화축제 어울림 한마당!